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암석의 풍화작용. 풍화작용이 뭐야? 썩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뭐 바람에 썩고 물에 썩고. 그러니까 단단한 암석이 흙처럼 이렇게 약해지려면 뭐야? 썩는 거지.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이 늙는 거랑 똑같아. 사람도 늙으면 기운도 없고, 암은 단단하니까 암 위에 집을 이렇게 지어도 튼튼하잖아, 기초가. 근데 이게 썩으면은 이제 흙이 되고 그러면은 기초가 부실해지지. 지난번에 한번 잠깐 얘기했던 거. 쇳덩어리 1kg하고 콘크리트 1kg하고 어느 게 무거워? 다시 물어볼게. 철 1kg하고 콘크리트 1kg하고 어느 게 무거워? 똑같이 1kg가. 그래, 똑같지? 이제 거기서 이제 그걸 생각해야 돼. 콘크리트가 단위 중량이라고 그러지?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전부 단위 중량이라고 얘기해, 이제. 단위 중량이 이렇게 감마를 쓰지. 이게 우리나라 얘기 아니, 이게 그리스 로마자 이런 거는 우리나라 말 아니니까 다 같이 무식해. 근데 이제 감마라는 거를 단위 중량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냥. 왜 단위 중량이라고 불러? 그냥 중량을 하면 말이 안 되잖아. 솜 1kg하고 철 1kg하고 똑같은 무게야, 그지? 근데 솜은 엄청나게 많이 모여야 1kg가 되는 거고, 그지? 그럼 철은 요만큼만 있어도 1kg가 되잖아. 그러면 공학적으로 이걸 어떻게 이제 우리가 설계할 때 이해해야 되냐면, 아, 그래. 그 대신 똑같은 부피에 대한 무게는 어떻게 될까? 똑같은 부피. 만약에 이게 여기가 한 변이 1m고, 그지? 높이가 1m고, 그 다음에 이쪽도 1m야. 그럼 이거를 우리는 세제곱미터라고 부르잖아. 그지? 이런 체적을. 세제곱미터야. 이게 볼륨이라 그래서 체적이야. 어? 그 다음에, 그럼 이 면은 1m 곱하기 1m잖아. 그지? 이 면적이야, 이거는. 면적은 이제 제곱미터지. 그래서 A라고 그러지? 보통은. 그러면 잘 보면 얘가 막 층층이 쌓여서 얘로 가는 거야, 그지? 결국에는.
네.
면이 수없이 1m만큼 이렇게 차곡차곡 막 쌓아 올리면 이제 볼륨이 되는 거야. 체적. 그지? 이걸 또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길이가 되지. 길이, 이런 길이를 막 차곡차곡 쌓아 놓으면 면적이 되지. 그러면 이 선은 메타라 그러지. 그냥 미터. 그럼 이 선은 막 수많은 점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거잖아. 그럼 그거는 그냥 점이야. 어? 그냥 점이 모여서 미터가 되고, 미터가 막 옆으로 모이니까 제곱미터가 되고, 또 막 쌓으니까 세제곱미터가 돼. 이건 왜 하냐? 그럼 이제 단위 중량하고 또 얘기가 다른 거야. 보통 철이라고 그러는 게 세제곱미터가 있으면 엄청나게 많은 양이, 이게 1m, 1m, 1m 있지? 그럼 무거워 안 무거워? 그 전체 중량이 얼마겠어? 그냥 찍어, 괜찮아. <laughs> 어?
2톤?
자 봐. 큐브를 만든 거야 내가. 어? 이렇게 생겼잖아. 어? 여기 1m, 여기 1m, 길이가, 높이가 1m. 그럼 이거를 우리는 세제곱미터라고 그랬어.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루베라고 그러지요. 어?
네.
사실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루베, 해베 이런 말 <laughs> 쓰면 안 돼. 그냥 이것도 우리나라 말 아니니까 그냥 루베 하면 왜 이걸 얘기해 주냐면 알아는 들어야 되잖아. 누가 하는 얘기를. 그 사람이 말을 잘못하더라도 나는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돼. 그럼 루베. 그러면 제곱미터는 해베 이렇게 불러. 일본 사람들이 부르는 거야. 그냥 해베. 우리가 일본한테 고개 숙이고 살 때 이제 <laughs> 이런 거 가르친 거야. 그러니까 루베 그러면 아, 세제곱미터 얘기하는구나 저 사람이. 이건 이해해야지. 해베 그러면 그렇게 하고. 자, 이거 철은 이만한 덩어리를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지. 그러면 무게가 얼마겠어? 대충 <clears throat> 한 그냥 여유 있게 보자. 8톤이야. 8톤.
네.
그지? 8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해? 세제곱미터가 있을 때 8톤이다. 이게 철이. 그러면은 이게 철이야. 콘크리트는 얼마나 되겠니? 그지?
3톤,
콘크리트 설계할 때 다 집어넣어. <laughs> 저기에도 넣어. 그 소프트웨어에도 다 넣어. 그래. 그럼 한 2.3?
2.3톤,
그래. 누군지 모르지만 2.3톤으로 합의 보자, 그냥. 왜냐하면 콘크리트도 다 다른 거야. 밀도에 따라 다르고 강도에 따라 다르고 무게가 조금 조금씩 다 달라. 어? 그러니까 2.3톤 per 루베라고 그래. 괜찮아. 세제곱미터야. 그지? 그럼 흙은? 흙 하면은 이제 감마 T를 얘기하는 거야.
1.8,
이따 얘기해 줄 거야. 이런 거 지금은 별로 안 중요해. 그지? 흙은 보통 얼마나 했냐?
1.6에서 1.8 정도.
아, 그래. 뭐 좋다 그래. 2.6이라 그래. <laughs> 그 의미 없어. 막 거의 2톤 가까운 것도 있고 그래. 그럼 이거는 1.6톤. T가 톤이야. Per 세제곱미터. 그 다음에 또 뭐가 궁금해? 모든 게 다 <laughs> 여기에 들어가. 궁금한 거. 모든 재료. 우리 블록도 마찬가지고 모두.
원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런 거에 따라 단위 중량이라고 표현을 해서 보면 그때 헷갈린 거지. 아, 콘크리트는 2.3톤 per 세제곱미터, 철은 8, 흙은 1.6. 이게 단위 중량이야. 단위 중량이라는 거는 요 기준이 되는 부피만큼의 중량이 얼마냐. 이걸 이제 통일을 해놓은 거야. 이렇게 해놓고 보면 단위 중량은 어느 게 제일 무거워?
철이요.
그래. 이렇게 하면 이제 말이 돼. 김도원, 말이 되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냥. 그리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가 무겁고, 그 다음에 흙은 가볍지. 이게 단위 중량이야. 그러면 이제 철 1kg 이러면 이제 이런 특정한 부피를 지정하지 않으면 그냥 그래 1kg이다. 솜 1kg이다. 솜을 1kg 하려면 뭐 무진장 쌓아놔야 되겠지? 그런 거야 그냥. 요 아주 기본적인 얘기야. 그냥 듣고 그러네? 이렇게 이 정도 생각하면 다 돼 그냥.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제일 중요한 루베, 해배 이런 건지 알아듣지? 그래. 그리고 이제 감마라는 것도.